이렇게 이 사람이 이렇게 됩니다. <laughs> 아니. 안녕, 최적입니다.
안녕하세요, 한트입니다.
양치하면서도 스트레칭을 해야 됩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틈틈이 쪼개쪼개 스트레칭을 하려고 하니까 이런 게 생겨난 거겠죠?
네. 아주 좋은 아이디어네요. 근데 양치를 언제 합니까?
언제 하냐고요?
네.
일어나서 밥 먹고 자기 전에.
아, 밥 먹고. 여러분, 양치를 꼭 자주 하셔야 됩니다. 근데 거의 뭐 학교나 뭐 학원 다니면서 칫솔조차 안 들고 다니는 친구들이 있어요.
음, <laughs> 그건 좀 심하지 않나요?
빌려서 닦는 <laughs>
<laughs>
그러지 않기를 희망합니다.
일단 양치할 때 보통 다들 짝다리 이렇게 짚고 있거나 그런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걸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할 겁니다.
자, 그럼 칫솔이 필요하겠죠?
그쵸, 칫솔 준비. 자, 제가 직접 가져왔어요.
살균기 없이 칫솔을 쓰시네요.
아, 역시 남다르네요.
살균기 없는 사람이 어딨어요? 아니, 여기 여러분 살균기에 아, 우리 한트쌤한테 한트쌤한테 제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죠, 휴대용은 작아야죠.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걸 드린다는 게 아니라 <laughs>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칫솔을 들고 양치를 한다고 생각할 때 한쪽 다리로 먼저 이렇게 짝다리 짚는다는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아, 원래 하던, 하던 대로 하던 대로 이렇게 하죠.
그쵸, 하던 대로. 한쪽 다리 벌어지죠?
네.
이거를 돌려요. 쭉.
아, 이렇게.
그쵸. 근데 이걸 이렇게 밀고 있지 말고 최대한 들어온 상태에서 돌려주세요. 그래서 하면서 이제 편안하게 앞니 닦고 안에 어금니 닦고 돌려줘요.
와, 이건 거의 거의 스트레칭이지만 이건 수양하는 방법인데요, 이건?
돌려줘요. 그쵸? 반대, 반대쪽도 할 수 있어요. 하다 보면 점점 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요.
반대쪽도 한다고요?
많이 움직여주면 좋아요. 이렇게 앞쪽, 안쪽 닦고 나서 우리 보면 옆면을 닦죠. 닦으시죠? 그때를 이용해서 이때 <laughs> 아, 방향이 중요해요.
아, 닦죠 당연히. <laughs> 왜, 아니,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방향이 중요해.
아, 예.
자, 이게 이렇게 갈 때 왼발을 뒤로 보내요. 이렇게 크로스 X자로.
아, 이렇게 갈 때 왼발을, 예.
그쵸? 그쵸? 왼팔 벌어져 있죠? 왼팔 안 써도 되죠? 여기서 쭉 밀어 올리세요. 이렇게. 그쵸?
아, 이거는 이 정도는 좀 우리 친구들이 이 자세.
<laughs> 닦으면서 <laughs> 예, 닦으면서 이쪽 옆 라인을 쭉 늘려주는 거예요. 여기 골반 쪽부터 <laughs> 밀어서 올려주세요.
근데 이게 학교에서 가능한 겁니까?
어, 학교는 친구들과 함께 한다면 반대쪽도 해주세요.
아, 예.
이제 이 반대쪽 어금니 닦을 때 들어서 이쪽도 해주면 돼요.
아,
똑같이. 그쵸, 그쵸.
와, 전 이게 더 잘 되는데요?
<laughs> 아, 진짜요?
아니, 아까 어떤 생각을 해봤냐면 쌤이 말씀하신 것 중에 이렇게 닦으면서 발을 이렇게 돌리잖아요.
돌리는 거. 네.
만약 위아래로 닦는데 위아래로 닦는데 발을 원으로 돌려야 되니까 이게 힘든 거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아,
<laughs> 이렇게. 이 사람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다가 어느 순간 아 이건 아니구나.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 이게 균형 감각이나 이게 유지하는데 아주 좋겠는데요?
맞아요. 제가 이 얘기를 듣고 집에서 시험을 해봤거든요, 혼자서.
오. 예.
근데 생각보다 이거 잘 되고요.
예.
이거 잘 돼요.
어.
그리고 되게 여러 가지를 멀티로 쓰니까 뭔가 머리도 좋아지는 느낌?
예, 그러니까요. 예. 이러면서 수학 문제도 풀겠어요.
그리고 그쵸. <laughs> 그래서 뻐근했던 고관절 많이 풀어주세요, 그렇게.
가능한 이야기는 아닐 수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풀 수 있죠. 자, 좋습니다. 이렇게 짬을 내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아이디어를 또 받았죠. 지금까지 양치하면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었습니다.